우리 먹이 주러 갈까?
좋아.
아! 우리 누구한테 먼저 먹이를 줄까?
응, 거북이.
좋아. 거북이는 일단 해파리를 좋아하니까 해파리를 주자. 이제 강아지한테 한번 먹이 줘볼까?
좋아.
오! 성민아, 강아지가 먹이 줬어.
어? 와, 재밌다.
그러면은 우리 당근도 한번 토끼한테 줄까?
응.
이번엔 성민이가 줘볼래?
응.
이거를 토끼한테 주는데. 어? 성민아! 토끼가 당근을 다 먹. 이제 우리는 곰한테 꿀을 한번 줘볼 거야. 곰아, 이리 와. 꿀 꿀꿀꿀꿀꿀.
<laughs> 어, 그래?
다 먹었네? 응. 일단 곰돌이는 여기에다가 두고 꿀은 내려놓고, 이제 고양이가 남았네.
어.
고양이한테 한번 줘보자.
야.
진짜 귀엽다.
어.
생선을 주고.
기도 이다네.
냠냠냠냠냠. 어, 성민아!
어?
고양이가 음식을 벌써 다 먹었나봐. 고양이를 놔두고 이제 우리 갈까?
어.
어, 잠깐만 성민아.
응.
얘네들 상처가 있는데?
그래?
여기 봐봐. 거북이 머리에는 하이킹 상처가 있고, 여기 강아지한테는 이상한 상처가 있고, 토끼한테는 다행히나마 상처가 없고, 헉! 곰돌이는 여기에 피가 있어. 그리고 고양이는 옆 동네 고양이가 할킨 한 적이 있는걸? 빨리 치료해야겠어. 잠깐만.
맞아.
누나가 초사핏으로 가져왔어. 자, 우선 얘네들을 치료해줘야겠다.
응.
여기 이 밴드로 거북이를 먼저 치료해줄 거야. 우선 연고를 발라줄 거야. 쓱싹 쓱싹 쓱싹. 강아지는 너가 치료할래?
응.
자, 우선 가위로 밴드를 잘 놔줘. 이렇게. 그다음에 얘한테 이렇게 밴드를 붙여주세요.
응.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너도 한번 해봐.
아.
자, 우선 연고를 발라줘, 강아지한테. 여기다가.
그 다음에 가위 사용은 위험하니까 본드는 누나가 잘라주고 너가 붙여, 알겠지? 자, 밴드 여기다 붙여.
응.
치료됐고 다행히나마 토끼는 상처가 없어. 우리 곰돌이 피범벅이 돼서 너무 슬펐겠다, 그치?
응.
이거는 닦아주기만 할게. 보니까 상처도 있네. 살짝 이렇게 밴드를 붙여줘야겠다. 여기에요. 어떡해.
나는 이,
자, 고마워.
응. 응. 됐다.
이번에는 고양이는 너가 치료해줄래?
어.
자, 화이팅 흔적이 있었으니까 더 조심히 다뤄야 돼.
응.
자, 연고를 발라봐. 여기 너무 슬펐겠다. 여기 어떻게 상처. 그다음에 이거는 너무 위험하니까 이렇게 본드는 누나가 이렇게 찍어줄게. 아유, 아팠겠다.
어.
여기가 다 좋은데 아팠겠구나.
어.
자, 이제 우리 진짜로 가볼까?
어.
자, 그럼 안녕 동물 친구들아.
해피 슈슈.